스포츠 세팅오 영 점 이 에파웃에 당신은 아마도 그가 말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잘 보여줄 수 있습니다. 와 그가 당신에게 말할 때 그가 누구인지 그를 믿습니다. 와 같은 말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삶의 사람들, 특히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 진정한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계에서 신뢰할 수 있는 목소리인 존 델로니, 잔 덜로니 박사는 종종 팟캐스트에서 행동은 언어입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행동하는 방식, 그들이 하는 일, 실제적인 말보다 더 크고 명확하게 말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낭만적인 관계를 뛰어넘는 메시지입니다. 가장 친한 친구, 가족, 동료 및 우리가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에게는 해당됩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우리가 말이 아니라 행동에 깊이 듣는 법을 배우기 위해 마음과 마음을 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그 언어를 들을 때 그것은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다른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며 더 건강하고 정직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주말에 여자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넷플릭스 위에 모임과 간식을 들었고 대화는 그들의 관계로 바뀌었습니다. 그들 중 세 명은 독신이지만 모두 비슷한 불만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나에게 그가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관계에서 사과 또는 그것을 올바르게 만들기 위한 노력에서 중요한 날짜, 생일, 기념일 또는 의미 있는 순간을 그리워합니다. 그는 전화하거나 체크인하겠다고 약속하지만 거의 그렇게 하지 않아서 잊혀지거나 중요하지 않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말하지만 그는 가장 멍청한 변명으로 계획을 취소하거나 우리가 함께 있을 때 산만해 보인다. 그는 내 꿈을 지지했다고 말했지만 내 목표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는 주제를 바꾸거나 내 나이의 여성을 위해 달성할 수 없거나 어리석은 것으로 내 희망을 무시합니다. 그는 내 감정에 관심이 있다고 말하지만 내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 공유하려고 할 때 방어적 또는 폐쇄됩니다. 한동안 그들을 들은 후에 나는 그들 중 세 명에 대해 하나의 질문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당신에게 그들이 누구인지 말하는 것 같습니다. 왜 당신은 그들을 믿지 않습니까? 나는 그들이 나에게 들리지 않았고 그들이 데이트하고 있는 남자들이 단순히 있거나 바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얼마나 많은 우선순위를 정하고 당신을 존중하며 진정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이 나에게 들립니다. 자매들을 들어보세요. 제가 여자친구에게 말한 것을 정확히 말해 주십시오. 우리가 파트너, 친한 친구, 심지어 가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누군가는 당신을 돌보거나 존중하거나 지원한다고 말할 수 있지만 그들의 행동은 실제 이야기를 드러냅니다. 친구는 내가 당신을 위해 여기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당신이 아프거나 약속을 따르지 않거나 약속을 따르지 않으면 그들의 행동은 다른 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고 참석하고 진정한 지원을 제공하는 것과 같은 행동, 우리에게 말이 할 수 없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매, 행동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관계에서 낭만적인, 가족적 또는 우정이든 누군가가 먼, 무시하거나 상처를 입히는 방식으로 일관되게 행동할 때 그러한 행동이 그들의 진정한 감정이나 실제 우선순위에 대해 드러내는 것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를 잘못 이해하지 말고 아무도 완벽하지는 않지만 패턴은 중요합니다. 반복적인 행동을 발견하면 말하는 단어와 일치하지 않으면 밀접하게 듣기 시작하는 신호입니다. 나는 매번 잔 덜로니 박사의 팟캐스트를 듣고 행동은 언어라고 지속적으로 말하며 그가 백 퍼센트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행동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의사소통입니다. 말처럼 행동과 행동은 큰 소리로 말하지 않더라도 누군가가 느끼고 생각하는 것을 표현합니다. 우리는 행동을 언어로 이해할 때 누군가가 우리에게 보내는 미묘한 메시지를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그 편안한 터치, 특정 음성, 한 눈, 또는 침묵. 이 작은 문구가 추가되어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우리는 단순히 들어야 합니다. 친애하는 말은 관계에서 쉬운 부분입니다. 누구든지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관된 사랑의 행동, 나타나고 약속을 지키고 듣고 당신을 축하하고 진정한 행동이며 그 단어가 진짜임을 증명합니다. 사랑하는 자매들, 이것으로 격려를 받으십시오. 그것은 누군가가 한 가지 말을 할 때 혼란스럽거나 상처를 입히거나 자신을 의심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을 통해 다른 것을 보여줍니다. 당신의 감정은 중요하며 존중해야 합니다. 따라서 말과 행동 사이의 격차를 알아차릴 때 자신이 나오는 모든 것을 느끼거나 실망, 슬픔, 좌절 또는 분노를 느끼게 하십시오. 이러한 감정은 당신에게 말하는 당신의 마음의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직관을 믿으십시오. 내면의 목소리는 현명한 가이드입니다. 무언가가 느껴지거나 일관성이 없다면 옆으로 밀지 마십시오. 당신의 감정이 명확성이나 변화의 필요성을 알리고 있다고 믿으십시오. 그런 다음 고립된 사건이 아닌 패턴에 반영하십시오. 모든 사람은 데이트를 잊거나 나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일치한 행동이 반복적인 패턴일 때 그것은 당신이 그의 우선순위와 존중에서 어디에 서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감정을 명확하고 침착하게 의사소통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안전하고 준비가 된다고 느끼면 그와 함께 경험하는 것을 공유하십시오. 계획이 취소될 때 상처를 받는 것 또는 귀하의 행동을 통해 가치를 느끼게 되어야 합니다. 와 같은 아이 진술을 사용하십시오. 이것은 정직한 대화를 위한 공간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항상 사랑하는 것처럼 당신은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고 싶습니다. 배우고 느끼는 것을 바탕으로 마음을 보호해야 할 시기를 결정하십시오. 경계는 변명을 거절하거나 일관된 존중을 요구하거나 행동이 변하지 않으면 물러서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은 지원으로 자신을 둘러싸고 싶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친구, 멘토 또는 카운슬러와 당신의 감정을 공유하여 당신의 가치를 상기시켜주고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매를 기억하십시오. 행동이 단어와 일치하는 관계가 필요합니다. 당신은 큰 순간과 일상생활에서 사랑을 일관되게 보여주는 사람을 자격이 있습니다. 행동이 단어와 일치하지 않을 때 인식할 만큼 충분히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강력하고 건강한 선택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행동의 언어를 들으면 마음을 보호하고 정직, 존중, 진정한 사랑의 보살핌에 기반한 관계의 문을 열어줍니다. 다음 시간까지.